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민수기 이십일 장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저께 묵상, 호르마, 놋뱀, 나는 어디에, 나선형, 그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세 번째 이십일 장에 이어서 이동 중 찬양이 나옵니다. 십 절에서부터 이십 절입니다. 자, 어디 이동 중에 찬양이 나올까요? 전쟁 이기고 나서 놋뱀으로 하나님께 혼 잔뜩 나고, 그리고 이동하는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찬양하는 모습입니다. 어떤 지도가 적절할까요? 네, 여기 보면 호르마, 여기에서 전쟁이 이기고 이 근처에서 아마 뱀 사건이 났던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지도를 살펴보면 좀 자세히 있는 위치가 있겠는데, 아, 여기쯤 됩니다. 지금 호르산이 여기쯤 되는 것으로 추정하고 호르마 근처, 그 다음에 가데스바네아에서 여기서 이제 뱀 사건 나타나죠. 그리고 뱀 사건 이후에 이렇게 이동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밑으로 내려온 겁니다. 밑으로 내려와서 이동한 걸로 추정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쭉 올라가는 상황인 겁니다. 올라가는 상황인데 여기 보면은 이 에돔 왕이 있지 않습니까? 이 에돔에 있는 왕의 대로가 있습니다. 어제 놋뱀 사건에서 성경 이미 읽으셔서 아시겠지만 불평이 나오게 된 배경이 이 에돔에 보면 왕의 대로가 중간에 좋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아, 무슨 색깔이 잘 보일까요? 이 색깔로 해볼까요? 여기 보면은 여러분 잘 안 보이시겠는데 이 지도에는 왕의 대로라고 여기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쭉 이게 왕의 대로입니다. 고속도로예요. 고속도로. 그냥 길이 잘 나와 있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기를 원했는데 에돔 왕이 거절하니까 에돔 왕의 어, 충돌을 하기 싫어서 모세가 우회를 하니까 놋뱀 사건에서 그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상해서 마음이 상해서 불평을 하다가 이 사단이 난 겁니다. 근데 이 호르마, 호르산에서 하나님 찬양하다가 좀 우회한다고, 건강에 좋을 것 같은데 많이 걸으니까 우회한다고 불평했다가 그 사건이 났는데, 이 이동 중에 뱀 사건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 중에 하나님께 찬양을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모습이 아름답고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이 틀거리를 보면요, 여러분, 제가 성경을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이게 애매합니다.
하나님이 진군하라고 한 상황이 아니에요. 시작점 자체가 이 동쪽으로 가는데 애매한데 그렇다라고 하나님의 뜻에서 먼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하나님 계획 안에 넣어주셨어요. 넣어주셨는데 이 진군을 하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 습성상 계속 불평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불평을 하다가 하나님께 대반역죄를 지어요. 싯딤에서 이방신과 접촉하는 마지막 하나님을 버리는 행동이 이십오 장부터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오 장 이후로 이 일 세대가 완벽하게 정리되고 이십육 장부터 새 세대가 출발을 하는데 이 여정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매하게 시작하고 불평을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을 다 지켜주십니다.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방어전 일, 이, 삼, 사, 네 번의 방어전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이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찬양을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오늘 이동 중에 나오는데요. 하나님께 찬양하는 모습을 나오고 최종 파이널은 어떻게 되냐면 이 모압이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려고 거짓 선지자를 발람을 고용을 했는데 이 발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축복을 주어버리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기준치에 미달되니까 하나님이 축복 주는 말씀을 없애는 게 아니라 이방 사람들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줘버리신다라는 거예요. 전체 판구조를 보면 첫 번째 실패하고 하나님이 축복하셨댔죠. 두 번째 실패하고 하나님이 붉은 암송아지법으로 갱신해 줬다라고 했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놋뱀 사건까지 해서 실패를 했다라고 봅니다. 하나님께 불평을 했으니까. 이동중 찬양은 이제 여기 나와요. 그, 하지만 하나님이 이 발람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세 번째 다시 이스라엘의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이 큰 축복을 보여주시는데 이방 사람 입을 통해서 이 선지 예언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구약학자들은 이방 사람을 통해서 미래에 대한 예언이 나온 것과 동방박사 사건을 연결시키기도 합니다. 제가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동방박사가 기독교인입니까? 이방인입니까? 유대인입니까? 이방인입니까? 동방박사는 메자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방박사는 히브리인이 아니에요. 그리고 점성술하는 사람이니까는 주술자예요. 이방 사람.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제일 먼저 찾아온 게 동방박사라는 겁니다. 이, 이 발람이란 선지자를 하나님이 쓰신 배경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준에 이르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그 기준치를 유지해 주려고 이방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복음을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는 절대 끊이지 않는다라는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 여정에다가 그려주고 계신 거예요. 아, 얼마나 은혜스러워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부족한 걸 하나님이 아신다니까요. 우리가 잘하기만 바라진 않으세요. 우리가 못해도 하나님은 안 떠나세요. 그거를 보여주는 장면인 건 거예요. 그래서 이 요단 동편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본문은 지금 이 개념을 가지고 성경의 흐름을 읽어야 됩니다. 그래야 성경에 이게 왜 배치되어 있는지 알 수가 있는데, 이동을 할 때 찬양을 해요. 아주 특이한 장면이에요. 방금 놋뱀 사건으로 야단 한, 한껏 맞듯이 이렇게 되면 야단 맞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나서 네 번째 아모리, 아모리 왕 시혼 방어전, 방어전 두 번째 치고 그 다음에 바산왕 옥을 만납니다. 여기도 방어전을 칩니다. 그래서 굳이 얘기를 하면, 자, 여기 호르마 방어전 일, 하나님이 지켜주셨다라는 거예요. 여기 방어전 이 먼저 치고 들어옵니다. 바산왕 옥도 방어전 이. 이게 오늘 이십일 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십일 장의 하반부에. 자, 그러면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왕 옥이 어디냐? 위치를 좀 보면은 성경 읽는 게 재밌어요. 아, 여러분 이 때 되면 이 저희 목자창을 통해서 이 지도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성경에, 성경에 보면 여기가 위치가 어디냐면은 위치적으로 네, 이 큰 그림에서 보면 여기 지금 옮겨서 이쪽 이집트에서 옮겨서 이쪽에서 이제 난리가 나고 있는 거예요. 이쪽에서 전쟁인데 조금 여기를 이제 좀 확대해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얘기를 했죠. 아모리랑 바산왕 옥이 이쯤에 있다고. 근데 이제 지도를 조금 더 확실히 해서 확실히 보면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아모리 족속이 여기 있습니다. 아모리 족속이 여기 있고 아모리 족속이 여기 흩어져 살고 있고 모압이 밑에 있습니다. 모압, 모압이 밑에 있고 아모리 족속의 왕이었으니까 자, 여기 지도에 보면 암몬이 여기 있습니다. 암몬이 여기 있고 모압이 이쪽 남쪽이랑 동쪽으로 해서 여기가 암몬, 여기가 모압, 여기가 암몬, 여기가 모압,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아모리 족속이 여기 가운데 아모리 족속. 그러니까는 이게 왜 명확하지 않, 않냐면 그 당시 사람들은 유목민족이었기 때문에 영토라는 개념이 정확하지 않습니다. 야, 저 산에서 저 산, 저 나무에서 저 나무까지 우리야, 이런 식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도도 명확하게 떨어지진 않는데 이 지점쯤에 있다 정도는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점에 이, 이동을 하면서 아모리 바산왕 옥과 바산왕 아모리 족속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바산왕 시옥, 아모리 왕 시온, 아모리 왕 시온, 아유, 저 입이 자꾸 헷갈립니다. <laughs> 아모리 왕 시온, 그 다음에 바산왕 옥, 바산왕 옥, 바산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바산왕 옥이 여기 나와서 싸, 싸웠는데 여기 보면은 바산이 에드레이 근처니까 이 근처입니다. 여기 이만큼. 자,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큰 사진이 있습니다. 큰 사진이 보면은 여기 보면은 바알 바못 모압 평지가 있고 이 근처에서 전쟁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왕 옥을 싸워 이겨서 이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저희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내용이 있습니다. 생각해 볼 만한 내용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르마에서 전쟁할 때는 하나님께 칭찬받았단 말이죠. 놋뱀 사건 때 속을 썩였어요. 근데 이동 중에 찬양을 해요. 하나님께 찬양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방어전 두 번을 크게 이기게 해주시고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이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이 점 오 개 지파, 두 개 반 지파가 이쪽에 정착을 합니다. 땅을 주셨다고요. 원래 계획이 없던 <laughs> 땅이에요. 여긴 가나안 땅이 아니에요. 요단 동편이잖아요. 아까 지도에서 봤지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시는 축복이 모세가 조금 애매하게 과하게 행한 것 위에 하나님의 질책만 있는 게 아니라 은혜가 같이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럼에도 하나님 찬양하는 모습에서 하나님이 주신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광야의 삶에 찬양만이 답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혹 과거에 사고를 치고 속을 썩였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찬양하는 모습을 보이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우리의 삶이 광야의 삶입니다. 아무리 각박하고 힘들더라도 하나님을 찬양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